그린램에서 숄더랙 협찬받았습니다. 포장이 깔끔하고 정말 신선하네요. 양갈비 숄더랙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신선하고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오일을 충분히 발라주세요. 숄더랙은 일 번부터 사 번까지 갈비 부위로 연하면서 육즙이 풍부하여 스테이크용으로 적합합니다. 양고기 양념을 준비해주세요. 담백한 풍미가 일품인 고급 양갈비를 한번 맛있게 구워볼게요. 특유의 누린내를 없애려면 양파, 마늘즙을 이용해 고기를 재워주세요. 저렴한 가격으로 고급 레스토랑 못지않은 양고기를 즐길 수 있어요. 어린아이들도 먹기 좋으며 칼슘, 인, 철 등 성장기 어린이에게 권장되는 식품입니다. 다이어트, 피로회복, 양기 부족, 면역력 향상, 골다공증에 효능이 있다고 하네요. 캠핑용으로 정말 너무 좋고 정말 고급스럽고 맛있어 보이네요. 본초 강목에 따르면 양고기는 식욕증진, 정력 강화에 도움을 주며 최고의 보양강장식품입니다. 한 입 먹었을 때 정말 부드럽고 정말 너무 맛있네요. 선물용으로 정말 너무 좋고 집에서 가족들끼리 먹어도 정말 너무 좋아요. 정말 너무 맛있는 그린램에서 판매하고 있는 고급 양갈비 숄더랙을 꼭 추천드립니다.